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동사는 최근 팔 년 주가를 보면 네, 사만 천 원 역사적 신고가를 쓰고 있어요. 외국인 보유 비중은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 피이알은 이십이 배, 피비알은 오 배. 동일업종에서 지금 피이알이 삼십칠 배 정도인데, 그쵸? 삼만 칠천사백구십일 배. 굉장히 지금 그 카메라 모듈 업체들이 굉장히 중소업체들이 난립하면서 굉장히 피이알이 높은데 동사는 굉장히 안정적인 이십이 배 정도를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그림이 동사가 납품하는 카메라 모듈이에요. 지금 십육 메가 오토포커스 비아이인데 요거는 최신 모델이고 옛날 모델을 보면 지금 가운데 보이는 노란색 예, 이 부분이 에프피씨비인데 이 부분이 길고 얇고, 그쵸? 어, 픽셀 사이즈는 크고, 어, 지금 육각형, 정사각형이죠. 저게 좀 작고, 예, 그렇지만 저건 이제 최신 모델이기 때문에 예, 크고 두툼하고 그렇습니다. 모듈 사이즈가 보면 팔 점 오, 팔 점 오, 사 점 사. 픽셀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요. 일 네, 나노 밀리미터. Optical 포맷이 삼분의 일 점 일 인치. 그죠? 자, 어, view angle이 칠십구 도. 요게 이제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이에요. 이렇게 납품하는 거예요. 나머지 예, 자동차용은 굉장히 뭐 다 지금 아시겠지만 front, rear, 앞쪽, 뒤쪽, 그쵸? Normal, three section, wide view 이렇게 카메라 뭐 다 아시니까 요거는 해상도가, 그쵸? 지금 픽셀이 이 점 팔, 이 점 팔. 아까 픽셀이 지금 이 점 팔, 이 점 팔 굉장히 크죠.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거는 일 나노 마이크로인데 이거는 이 점 팔 나노 마이크로니까 굉장히 큰 거죠. 그쵸? 해상도는 일이팔공인데 해상도는 지금 예, 여기는 나와 있지 않죠. 그쵸? 네. 아, 지금 치수는 이십삼, 이십육, 오십육 굉장히 커요. 그쵸? 모듈 사이즈가 팔 점 오, 팔 점 오, 사 점 사. 스마트폰에는 굉장히 작고 고화소의 하이엔드급이 들어가는데 자동차용은 사이즈도 크고 저화소급, 저엔드가 들어가는 거죠. 자동차에 또 들어가는 parking assistance 있죠? 파킹 하실 때 뒤로 많이 쓰잖아요. 그죠? 요거는 조금 더, 어, 그 픽셀 크기가 크죠. 오 점 육 나노 마이크로로 더 굉장히 자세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그죠? 네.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이 굉장히 급등했다고 최근에 공시를 했는데, 이게 보시면 재작년 비해서 작년에 결산을 해보니까 매출액이 팔십일 퍼센트나 급증했어요. 이게 지금 천이백육십칠억이에요. 그 전에 지금 칠백억 정도 했는데 팔십 퍼센트네 거의 더블 됐어요. 거의, 그쵸? 예. 영업이익은 사백억 했는데 재작년에, 작년에 그거에 거의, 그쵸? 세 배인 천이백억에 육박해요. 천백억. 그쵸? 당기 순이익은 삼백억 했는데 오백오십억이 늘어나서 거의 세 배. 그쵸? 이것도 팔백오십억 정도 되는 어마어마한 당기 순이익을 달성했어요. 어마어마해요. 엠씨넥스가 지금. 그쵸? 자산 부채 총계, 자본 총계를 보시면 자산 대비해서 부채 비율이 이렇게 공격적으로 매출과 순이익과 영업이익이 늘어나고 있는데 부채 비율이 높을까? 그렇지 않다. 그렇죠? 자, 부채 비율, 부채 총계는 재재작년에 이천육백십억, 부채가 오히려 줄었어요. 그렇죠? 자본도 늘면서 이천오백십억, 부채는 줄고 자산은 늘고, 그렇죠? 이익이 늘어나면서 자본 총계가 늘어났죠. 그렇죠? 사천육백사십억 정도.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예. 자본금은 조금 늘었고요. 이유는 뭐냐면 기존의 트리플이었던 이제 쿼드 카메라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세 개였는데 네 개가 들어가고요. 멀티 카메라 비중 증가에 따라서 모바일 관련 제품 매출과 이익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는 거예요. 원가 절감에 따른 실적 개선이 계속되고 있는 이유거든요. 자, 매출 비율이 뭐 때문에 이렇게 되나 보시면 이천십칠 년도에 매출이 비중이 휴대폰이 팔십이, 십팔 년에 팔십삼, 십구 년에 구십. 어, 그렇죠. 휴대폰의 매출 비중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이익이 많이 늘어났어요. 근데 반면에 자동차용은 이천십칠 년에 십육 퍼센트, 이천십팔 년에 십오 퍼센트, 이천십구 년에 팔 퍼센트로 자, 자동차 매출의 비중은 점점 줄고 있고요. 휴대폰 쪽의 매출은 차지하는 비중도 금액도 다 늘어나고 있어요.
어마어마하죠? 네. 휴대폰용 카메라모듈, 스마트폰이죠. 자동차 카메라모듈, 나머지 비투씨 반제품 이런 거예요. 그죠? 자, 그런데 원자재가 늘었느냐 한번 보죠. 지금 액추에이터, 커넥터, 렌즈, 피씨비, 아이씨, 칩, 센서. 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지금 어, 센서예요. 센서. 코아시아에서 수입을 하는, 지금 그렇게 급격하게 늘진 않, 않았죠. 그죠? 이천십팔 년 대비 이천십구 년도가, 그죠? 어, 지금 센서 금액이 코아시아에서 매입해온 게 지금 삼천사백이십억이에요. 그리고, 어, 렌즈가, 어, 써니옵틱스 외에서 지금, 어, 천육백칠십억, 그죠? 천육백억, 삼천사백억. 나머지는 굉장히 천억 미만이에요. 피씨비 뭐 오백억, 그죠? 액추에이터 뭐 삼백육십억 밖에 안 돼요. 원자재가 당연히 매출이 늘어나면서 늘긴 했지만 급격하게, 그죠? 어, 두 배까지 되진 않았어요. 그죠? 센서도 이천백억에서 삼천사백억 정도밖에 늘지 않았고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늘었어요. 원가 통제가 잘 되고 있는 거죠. 그죠? 렌즈도 천억에서 천육백억 정도밖에 안, 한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늘었어요. 그죠? 그렇지만 영업이익과 순이익은 더 많이 늘었죠. 그죠? 예, 원가가 통제가 되고 있으면서 매출이 늘어난 거예요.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예요. 매출 원가로 보면 이거는 이제 개별 단가당 원가이기 때문에 아까 가장 많이 매출 원가를 차지하는 금액 기준으로는 센서였거든요. 센서가 그렇게 이천십칠 년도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오히려 이천십팔 년도 내려가다가 이천십구 년도에 올라오긴 했는데 이천십구 년도에 단가와 비슷해요. 그래서 원가는 굉장히 컨트롤을 잘하고 있다. 두 번째로 이제 뭐 렌즈 뭐 이런 거였는데 피씨비 렌즈도 지금, 그죠? 렌즈가 단가가 많이 올라갔네요. 그죠? 단가가 렌즈 단가는 올라갔지만 금액이 크지 않기 때문에 원가 통제는 굉장히 잘 되고 있다. 액추에이터 똑같고요. 오히려 또 가격이 이천십칠 년보다 액추에이터는 이천십구 년도에 단가, 개당 단가가 줄었어요. 어, 커넥터도 단가가 원가 통제 굉장히 잘하고 있죠. 줄었죠. 하우징 어셈블리도 줄었고요. 그죠? 아이에스피도 이천십칠 년보다 오히려 더 감소했어요. 렌즈만 늘었고 나머지는 거의 통제를 굉장히 잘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어, 지금 베트남 공장, 한국, 중국, 베트남 공장에서 생산할 수 있는 게 지금 천오백삼십만 개 정도가 되는데, 음, 그게 이제 휴대폰이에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보다도 지금 계속, 어, 액추에이터, 베트남 법인 등에서 생산 내, 내재화된 액추에이터 제외하고, 그죠? 예. 이천십팔 년도 전체 생산 가능 능력보다 이천십구 년도 삼 분기까지의 생산 가능 능력이 이미 천오백육십만 개로 더 초과했죠. 그죠? 예. 가동률은 작년보다 더, 이천십팔 년보다 더 많이 가동을 하고 있고, 어, 이천, 지금 휴대폰 부품용은 풀 가동이에요. 칠십육 퍼센트, 칠십삼 퍼센트 유지하고 있다가 작년에 팔십팔 퍼센트까지 가동을 한 어마어마한, 어, 가동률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로 가동률을 보이고 있는 반면 자동차는 조금 가동률이 좀 떨어지고 있는, 예, 그러한 상황입니다. 감사합니다.